삼월 이십오일 느바 추천픽입니다. 보스턴, 인디애나 추천 배팅 승패 보스턴 승, 핸디 마이너스 십 점 오 보스턴 승, 언오버 이백삼십삼 점 오 오버. 워싱턴, 샌안토니오 추천 배팅 승패 워싱턴 승, 핸디 마이너스 육 점 오 워싱턴 승, 언오버 이백삼십일 점 오 오버. 토론토, 디트로이트 추천 배팅 승패 토론토 승, 핸디 플러스 십일 점 오 디트로이트 승, 언오버 이백이십칠 점 오 언더. 멤피스, 휴스턴 추천 배팅 승패 멤피스 승, 핸디 플러스 십일 점 오 휴스턴 승, 언오버 이백삼십이 점 오 오버. 댈러스, 샬럿 추천 배팅 승패 댈러스 승, 핸디 마이너스 십일 점 오 댈러스 승, 언오버 이백이십팔 점 오 오버. 유타, 밀워키 추천 배팅 승패 밀워키 승, 핸디 마이너스 팔 점 오 밀워키 승, 언오버 오버. 골든스테이트, 필라델피아 추천 배팅 승패 골든스테이트 승, 핸디 마이너스 사 점 오 골든스테이트 승, 언오버 이백삼십이 점 오 언더. 포틀랜드, 시카고 추천 배팅 승패 시카고 승, 핸디 플러스 이 점 오 포틀랜드 승, 언오버 이백이십육 점 오 언더. 새크라멘토, 피닉스 추천 배팅 승패 새크라멘토 승, 핸디 마이너스 삼 점 오 새크라멘토 승, 언오버 이백삼십사 점 오 오버. 엘에이 레이커스, 오클라호마 추천 배팅 승패 엘에이 레이커스 승, 핸디 마이너스 오 점 오 엘에이 레이커스 승, 언오버 이백삼십이 점 오 오버. 오션티비에 오시면 더 많은 종목과 경기 픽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